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주제, 기도하는 이삭. 이삭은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대로 믿음의 조상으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삭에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내도 잉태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삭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첫째, 여호와께 간구하는 이삭입니다. 늦도록 자식이 없자 이삭은 조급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대의 풍습을 따르거나 아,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첩을 얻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재주를 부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간구, 거듭 거듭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이삭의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이삭은 이 신앙이 신앙의 시련에서 실패하지 않고 승리한 것입니다. 이삭은 믿음의 조상다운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신은 가정에 문제가 발생할 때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리브가는 잉태하게 되었는데 쌍둥이를 잉태하였습니다. 두 아이가 태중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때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기리라는 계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에서는 장자이므로 이삭의 후계자, 약속의 상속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출생하기 전에 두 사람의 성품을 아시고 약속의 상속자로 아우 야곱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예지에 기초합니다. 하나님의 태중에 계시는 장차 리브가의 자녀 교육의 배경이 됩니다. 둘째, 에서와 야곱. 본문에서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잘 비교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가운데 이삭을 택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아들 가운데 야곱을 약속의 자녀로 택하십니다. 에서와 야곱은 어떤 사람들인가 생각해보고 약속의 자녀로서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첫째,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긴 에서입니다. 에서는 사냥꾼으로서 들사람이요 몸에 털이 많은 털사람입니다. 활동가요 야성미가 있고 남성다운 멋이 있는 사나이 같습니다. 그러나 내면성은 어떻습니까? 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았습니다. 장자의 명분은 언약을 이어받는 축복을 따르는 것입니다. 축복을 간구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않으십니다. 에서의 눈에 보이지 않는 장자의 명분보다 팥죽 한 그릇을 택한 사람입니다.
본능적이요, 감각적, 현실적, 순간적이요, 내면성이 빈약한 엉터리 인생 철학을 가진 사람입니다. 당신은 혹시 그럴듯한 외모와 번지르한 구변을 가졌으나 속사람이 엉성한 에서가는 아닙니까? 장자의 명분을 취한 야곱입니다. 에서가 생각 없는 사람들에 반하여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요 집안에서 죽이나 쑤며 살았으나 장자의 명분을 귀히 여기고 있었습니다. 형 에서가 배고파하자 평소 형의 내면성을 알고 있었던 야곱은 기회를 포착하여 장자의 명분을 죽 한, 팥죽 한 그릇으로 사버렸습니다. 야곱은 이처럼 교활하였으나 하나님의 축복을 갈망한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간보다 먼 장래를 보며 명분을 귀히 여기는 야곱을 택하셨습니다. 요즘 순간을 위해 명분을 경홀히 여기는 사람이 지도층에 많아 국민들에게 악영향을 끼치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야곱을 단련시키셔서 믿음의 조상, 민족의 조상으로 기르시기 시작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나는 이삭처럼 어려운 문제 앞에 인간적인 재주를 부리지 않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기도로 삽니까? 나는 리브가처럼 자녀에게 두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서 자녀를 양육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순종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아름답게 열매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